먼저 화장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음, 음,
뚫로 해야 돼요.
음.
이렇게 뚝뚝뚝뚝. 와.
그리고 나서 뭐 해야 돼요?
길고 나서 그, 내 화장대 어떻게 하는 거?
응? 엄마 지워줄게. 끝났어요?
안녕.
그러면요.
비부트 화장, 화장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음,
빗은 멀리 하는 거지요.
음,
너
음,
화장 어떻게 하는 거 알려보세요.
음,
이거 뭐 멀리
음.
하는 거죠?
네. 끝났어요?
아니야.
아하.
먼저 화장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음, 이건 뭐죠?
이건 매니큐 바르는 거예요.
아하.
이렇게요?
네.
이렇게요?
네.
이렇게 하는 거죠.
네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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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죠.
네. 와, 화장 정말 잘하네요, 우리 시연이.
또 이제 아이고 배경 일자
우리 시연이는 팔찌랑 목걸이도 많이 있네요.
일자 일자 먼저 이거 하고 첫 번째 이거 하고 오 이제 토끼 같이 있겠네요.
네. 우와, 예뻐요. 끝. 빠이빠이.
빠이빠이.